자, 우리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 또 유일한 이 홍일점입니다. 우리 주식의 꽃 설은지 대표님 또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화상 연결 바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반가 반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또 우리 또 비로 또 하루를 시작했는데 오늘은 아주 또 상큼 발랄하게 또 블루 또 컬러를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네, 자, 시장 변동성이 상당히 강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코, 코인 하락세와 더불어서 전반적으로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대외 이슈도 많습니다. 내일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부터 해서 미국과 러시아 정상회담이 있고요. 또 중국 실물 경제 지표들도 줄줄이 발표를 앞두면서 금요일은 미국 선물옵션 만기일입니다. 이 굵직한 이슈들이 많은 만큼 관망세 역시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장 자체가 그러니 혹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안 오르더라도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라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개장 전에 주요 관심 종목을 공개해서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 코멘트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전에 관심 종목 리뷰를 통해서 대응에 막막할 수 있는 부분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시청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서 기본적 분석부터 기술적 분석까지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려서 이 종목이 지금 왜 이러고 있는지 이해 쉽게 설명드려서 좀 종목 대응을 좀 더 수월하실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주 목요일에는 실시간으로 주식 기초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식 매입 정석에 대해 지속해서 교육해드리고 있고요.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주식과 선물 병행한 포트폴리오 관리로 이 주식으로 수익이 아쉬울 때도 선물로 수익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급변하는 장에서 내 종목만 왜 이러는지 답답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부분은 시장을 알고 그 종목을 제대로 아셔야 명쾌한 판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을 사들여야 하는 명분과 이 타이밍에선 왜 관망을 해야 되는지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시장을 보는 눈을 기르시고 싶으신 분들은 톡방에 참여하셔서 같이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들으셨죠? 전반적으로 약간 심리 자체가 좀 위축되어 있는 시장 속에서 매일 오전 개장 전에 관심 종목을 픽해주는 전문가님이 또 있을까요? 그런 종목에 관련해서 수익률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뽑아주시는 우리 설은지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자, 우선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노란톡을 켰을 때 하단에 보시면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검색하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 말구름의 플러스 표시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어, 저희가 말구름 표시가 보이시고요. 자, 여기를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 창이 나오게 됩니다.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 눌러주시고 주식의 꽃 설은지라고 검색하시면 우리 어, 설은지 대표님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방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희 지금 티비 화면에 핸드폰 카메라를 찰칵하고 갖다 대시기만 하시잖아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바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방송 끝나면 바로 문 닫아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기회는 재방송 때도 안 켜두고 재방송이 나가지도 않지만 생방송 중에만 저희가 딱 하고 오픈되어 있다. 시간은 이십 분 남았네요. 설은지 대표님과 또 기가 막힌 불기둥 또 이 시간에 함께 하시면서요. 이번 주도 기분 좋게 저희가 또 끝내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어... 그 수익률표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 수익률표 표를 보시면 일단은 우리 전문가님이 또 한 주간 또 너무나 제대로 또 좋은 종목에 관련해서 수익을 내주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불기둥을 그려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또 오늘의 역에 관련한 이 타이밍과 찬스 지금 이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이번 주도 정말 좋은 수익, 우리 어, 지난주 생방송 중에 두산중공업 같은 종목은 뭐 세 자릿수 수익률 기록했잖아요. 자, 또 이 종목들이 또 그만큼의 또 갈 수 있다라는 여지와 더불어서 시장에 관련해서 전망 먼저 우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주에서 좀 반등이 들어왔어요. 우리가 또 에프오엠씨 같은 이런 또 좀 어느 정도의 우리가 도, 조정권을 거치고 있음에도 사상 최고치라는 타이틀을 걸고 코스피 지수는 또 올랐는데, 올랐는데 계좌에 빨간불이 안 찍혀요. 그러니까 굉장히 괴리감이 큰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한 주간 어떻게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제 계좌에는 파랑불만 파랑파랑하니까요. 한 주간 어떻게 시장을 보셨을까요?
네. 자, 우선 코스피 지수 먼저 보면요.
네.
코스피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고점까지 반등세를 유지했습니다. 이 고점을 돌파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사실 강한 매수세를 기대할 만한 이슈가 부재한 상황입니다. 이 내일 에프오엠씨에서 전망에 대한 긍정적인 이슈가 추가가 되더라도 이 현실 괴리감이 있습니다. 이 정부나 중앙은행에선 경제지표를 토대로 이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괴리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경제지표를 호조로 만드는 원동력은 아무래도 대기업에 있습니다. 이 대기업이 수익을 잘 냈더라도 현실 경제가 뒷받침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괴리감이 투자자들에게는 강력 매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없고 또 지표를 소화해내는 과정에서 상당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에프오엠씨와 경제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더라도 투자자들의 심리를 완전히 개선시켜줄지는 지켜봐야 되는 문제이고요. 이 증시가 강세를 유지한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하방 압력에 대한 대처도 해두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티에프를 같이 살펴보시면요. 이티에프가 심리적 안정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코스피 지수와 연동되어 움직이는 코덱스 이백은 사만 원대에서 크게 밀리지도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차분한 마음으로 중장기 대응 이어가시면 좋은 종목이고요.
그리고 같이 선물까지 연결해서 말씀드리면 이 선물 지수는 제가 언급드렸던 대로 사백삼십오 포인트에서 저항을 잡고 현재 하단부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사백삼십오 포인트 돌파 시에는 탄력적인 매수세를 기대할 수는 있지만 현 구간은 박스권도 염두에 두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미증시부터 국내 지수까지 탄력적인 움직임이 동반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전반적인 증시 흐름을 같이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덱, 아, 코스닥까지 연결해서 보면요. 자, 코스닥은 천 포인트까지 무난한 강세 흐름 재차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천 포인트 직전에서 살짝 밀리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내일 있을 대외 이슈에 대한 소화력이 이 천 포인트까지 도달하는 시간을 대략적으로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보시되 대외 이슈 점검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지금 여제, 여태 이제 시장 전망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계좌를 방어할 수 있는 이런 또 여력을 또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식이 조금 안 될 때도 선물도 같이 하시는 분이에요. 못 하시는 게 없습니다. 관심 종목을 장 시작 전에 미리미리 우리가 체크 포인트를 알아볼 수 있고 목요일마다 주린이를 위한 또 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돈도 벌어가고 우리가 수익도 얻어가고 강의까지 들어볼 수 있는 이러한 또 선물 같은 전문가님 또 없, 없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티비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잖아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 함께 하시면서 당장 또 내일의 시장부터 저희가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수익률표 보면서 일단 한 종목에 관련해서 또 체크 포인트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궁금한 종목은 이 씨제이 씨지브이예요. 사실 이제 생방송 중에 언급하기도 했었던 종목이잖아요, 우리 전문가님. 자, 이 종목 일단은 그 분노의 질주가 정말 재밌었어요. 보셨어요?
아, 보진 않았습니다.
아, 분노의 질주 정말 재밌어요. 이 사실상 그거와 맞게 오월 초에서부터 지금 쭉 쉼없이 달렸습니다. 유월 초까지 삼만 오천 원대까지 왔다가 삼만 이천 원대에서 현재 지금 어느 정도 좀 횡보를 보고 또 거치고 있어요. 며칠간. 이런 종목을 또 미리미리 체크를 하셨습니다. 씨제이 씨지브이는 앞으로 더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이 종목은 제가 티비 출연 때 좀 힌트도 재밌게 드렸던 종목인데요.
음.
다소 시간은 걸렸었지만 역시나 좋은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코로나 작년 초부터 상당히 어려웠던 극장 산업은 백신의 보급 시작에도 흥행 대작의 부재로 타업종 대비 회복이 상대적으로 느렸지만 분노의 질주가 오월 십구일에 개봉한 이후로 확연하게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습니다. 이 분노의 질주 시리즈는 이전에 뭐 칠 편이나 팔 편 모두 국내에서 삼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동원된 이 팬덤이 강한 영화 콘텐츠입니다. 무엇보다도 작년에 코로나로 개봉을 미뤄왔던 영화들까지 더해져서 올해 하반기에는 흥행 대작들의 개봉 풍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뭐 블랙 위도우나 신데렐라, 지아이조, 공공칠, 뭐 매트릭스 등 이 개봉, 개봉이 예정되어 있고요. 또 올해 하반기에는 너무나 많은 외화 대작들의 개봉이 예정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실적 개선 역시도 기대가 됩니다. 이 국내 사업장은 올해 삼 분기부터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올해 일 분기에는 중국과 베트남 법인의 실적이 호조를 보였습니다. 이 중국은 빠른 코로나 안정화로 일 분기에 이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였고요. 중국 내에 이 프리미엄 멀티플렉스로 경쟁사 대비 높은 에이티피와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임차료 또는 뭐 인건비 절감 등을 통해 비용 효율화로 마진이 개선될 수 있었습니다. 이 분기에도 중국은 노동절 연휴 효과나 뭐 헐리우드 컨텐츠 그리고 중국 로컬 컨텐츠 개봉 효과로 좋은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은 현지 일 위 사업자로 일 분기에 삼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였는데요. 최근 베트남 변이 바이러스로 이 분기에 실적이 살짝 좀 주춤할 수 있겠지만 하반기부터는 다시 회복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터키 같은 경우는 현재 영업 중단 상태이긴 한데요. 어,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백신 공급 증가에 따라서 영업 재개 가능성이 크고요. 이 인도네시아 법인 역시도 이 분기부터는 영화 컨텐츠 보급 확대로 적자폭이 축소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포디엑스 부분도 헐리우드 영화 개봉이 하반기에 증가하면서 실적 개선 역시 가능하고요. 자, 지금 현재는 삼만 오천 원 선에서, 어, 좀 앞두고 일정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반기로 갈수록 이 CJ 씨지브이의 상승세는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CJ 씨지브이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톡방 참여하셔서 재진입에 대한 부분 코멘트 받아보시면 훨씬 안전하게 종목 매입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또 갈 수 있는 섹터를 미리미리 한 발 앞서서 갈 수 있다면요. 지금의 답답한 이 시장에서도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미리미리 캐치할 수 있습니다. 돈 들지 않고 돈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돈 들지 않고 알려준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들어오시면 내가 얻어가는 게 훨씬 많습니다. 우리 설은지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시장 꼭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티비 화면 찰칵하고 찍어주시잖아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 지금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또 다음 주 나오셔서 아이고 나는 왜 또 못 들어왔을까 또 후회하지 마시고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